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제가 드디어 예술의 전당에 아침 11시에 입성을 했습니다. 입성을 하였고, 저는 현재 리허설을 대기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샌드위치를 조금 먹어볼까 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예술의 전당에서 맞는 아침은 굉장히 상쾌하고 아주 아주 좋군요. 자, 핸드폰 한번 서봐. 잘 섰니? 네, 잘 섰습니다. 제가 굉장히 샌드위치를 좋아하는데요. 잘 안 보이네. 오케이, 잘 보이네. 살이 엄청 빠졌어요. 네, 살이 빠져서 살을 찌우기 위해서 샌드위치를 좀 먹어야겠어요. 샌드위치를 조금 먹어보고. 여러분들 아침 식사 하셨어요? 네, 머리 잘랐습니다. 머리도 오늘 제가 직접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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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저께 이탈리아 대사관 행사, 대사관의 상공회의소 주최로 했던 이탈리안 갈라 디너 성공적이었습니다. 네. 잠시 반주자 선생님 오시기 전까지는 저 혼자니까 선생님도 오시면은 방송을 끌 거예요. 여러분, 저 진짜 이번 주 너무 힘들었거든요. 저 이번 주 진짜 힘들었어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도 또 힘들 예정인데 응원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응원을.
옷걸이가 없네. 왜 옷걸이가 없지? 기운 내세요. 네, 안녕하세요. 힘들지 마요. 네, 제가 조금 힘들었는데, 근데 괜찮습니다. 이제 오늘만 지나면 이제 좀 덜 힘들거든요. 스텔라 본보님께서 허리 라인 구체적으로 짚어주셨어요. 제 허리 라인이요? 어디? 제 허리 라인이라면 어디입니까? 여기입니까? 여기, 여기? 네, 제 허리 라인은 <clears throat> 하지만 여전히 흑소가 맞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보시면 인스타Live 창과 많이 다르실 겁니다. 네, 어제 대사관 공연 아주 잘했습니다. 어? 오늘도 말썽이군요. 세워놓는 게 편한데. 오물오물 잘 드시네요. 네, 제가 오물을? 오믈렛을 좋아하시나요? 제발, 수렴. 이거 뭐야? 왜 이래? 아니. 물! 여러분, 물! 물! 물이 없어요. Hello!
자, 여러분 이제 그러면 저는 연습을 이제 또 하러 가봐야겠네요. 네, 여러분 오늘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